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내일 밤에 있을 분데스리가 14라운드 슈투트가르트와 레버쿠젠의 맞대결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주말이 되면서 많은 경기 일정들이 있었음에도 이 경기를 선정했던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최근 두 팀 모두 기세가 바짝 올라있는 상황인 만큼 부여된 초기 배당 자체가 높게 형성되었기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였기에 선정했으며, 조금은 이 경기에 대한 분석에 자신이 있다고도 느껴졌기에 많은 경기들 중에서도 이 경기를 꼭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두 팀의 지난 경기부터 살펴보면서 지금 바로 맞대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슈투트가르트입니다. 슈투트는 지난 포칼컵에서 도르트문트를 2대0으로 격파했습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일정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리그와 포칼컵만 병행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라시와 운다프 등 주전들을 총출동시켰던 슈투트입니다. 물론 도르트문트를 상대로는 꽤나 수월한 플레이를 보여주었는데요. 도르트문트는 중원에서 빌드업을 하다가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잦고 이를 이용해서 슈투트가르트가 역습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번 상대인 레버쿠젠 같은 경우 빌드업의 진행과 전개가 상당히 빠르고 정확한 유형이라 어느 정도 까다로운 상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올 시즌 아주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기라시도 레버쿠젠을 상대로는 PK로 한 골을 넣은 것을 제외하면 레버쿠젠에게 크게 재미를 본 경험은 없는데요. 그나마 운다프와의 2대1 패스 등 찬스를 만들어내는 역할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레버쿠젠입니다. 레버쿠젠은 지난 포칼컵에서 파더보른을 3대1로 잡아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인 비르츠가 45분 만에 발목 부상으로 교체되는 등 손실이 없지는 않았는데 예상보다 주전들의 비중을 늘리면서 체급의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상대가 4-2-2로 중앙에 상당히 힘을 준다는 점을 역이용할 수 있는데요. 레버쿠젠의 양측면 풀백인 그리말도와 프림퐁의 공격력은 전 유럽을 통틀어도 최강이기 때문입니다. 중앙 집중형 포메이션이 가질 수밖에 없는 측면에서의 공간이 이번 일정에서 레버쿠젠에게는 공격의 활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와중에 센터백인 조나탄 타 정도를 제외하면 탑소바와 코스누 같은 스토퍼들이 상당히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편이며 슈투트가르트가 공을 끊어내고 돌격하는 양상이라면 레버쿠젠의 수비 역시도 꽤나 고생할 여지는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슈투트가르트는 기본적으로 4-4-2의 대형을 구축할 전망이며 최전방의 기라시와 운다프가 공격을 책임져줄 전망이며 경우에 따라서 이선을 중앙에 밀집시키는 전술을 채택하며 중앙에서 시프트를 걸고 상대와의 경합에 적극적으로 나설 전망인데요. 다만 이러한 전술적인 특성상 측면에서의 빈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오히려 이러한 공간이 빠른 스피드와 간결한 패스워크를 겸비한 레버쿠젠의 측면 자원의 주된 공격 루트로 자리할 위험이 명확합니다.
레버쿠젠은 이번 일정에서 3백을 기반으로 한 3-2-4-2를 채택할 전망인데요. 이번에도 최전방에는 8골을 기록 중인 보니페이스가 자리매김할 전망이며 보니페이스의 뒤에는 호프만과 아들리가 배치될 전망인데요. 아들리는 지난 경기에서 부상당한 비르츠의 빈자리를 메워줄 자원이며 무엇보다도 레버쿠젠의 자랑거리인 그리말도와 프림퐁으로 구성된 양측면 윙어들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상대의 측면을 파고들며 기회를 창출할 전망이며 상대 중앙집중형 포메이션을 공략하기엔 충분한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비르츠의 결장이 의심되어지는 상황이며 이외에는 추가적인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슈투트가르트의 승리에는 2.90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3.60의 배당을, 원정팀 레버쿠젠의 승리에는 2.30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홈팀 슈투트가르트의 승리 쪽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3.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2.30의 배당이, 언더에는 1.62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는 다득점 쪽으로 모든 업체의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과 선택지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정은 레버쿠젠의 승리가 유력한 상황이라 결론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슈투트가르트의 주포인 기라시가 레버쿠젠을 상대로는 PK로 기록한 한 골을 제외하면 크게 재미를 본 적이 없고 슈투트의 중앙에 포진된 포메이션이 측면에서의 공격력이 압도적인 레버쿠젠과 맞부딪히면 오히려 레버쿠젠의 공격력이 조금 더 극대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었으며 슈투트가르트의 기세나 공격성을 고려했을 때 다득점의 선택지까지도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며 우선적으로 레버쿠젠의 승리와 오버를, 후순위로는 핸디캡 무승부의 선택지를 권장드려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